이뻐야 성형이다.
안녕하세요. 타미성형외과 피부레이저센터 원장 김범석입니다.
레이첼입니다. 원장님, 요새 화장품이 필수품이잖아요. 오늘 뭐뭐 바르셨어요?
제가 오늘 또 촬영한다고 얼굴에 많이 발랐죠.
예. 그쵸. 요새는 남성분들도 이렇게 기초부터 비비까지 많이 바르시고 필수품인데 저가서부터 고가까지 정말 많은 종류의 화장품이 있는데 문제는 이 고가의 화장품이 피부 진피층까지 효과가 있는지.
화장품을 홍보할 때 피부 진피층까지 흡수가 됩니다, 이런 말을 많이 쓰지만 단순히 화장품을 피부에 바르는 것만으로는 그렇게 흡수가 잘 안 되죠. 요새는 화장품을 진피층까지 흡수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동원해서 스킨부스터라는 이름으로 이런 많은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죠.
예. 예, 짜자자자. 예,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 중에 하나를 하고 싶어서 오늘 리쥬란과 샤넬을 낱낱이 세세히 여쭈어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리쥬란은 도대체 뭔가요?
네, 이 리쥬란은 연어에서 추출한 폴리뉴클레오티드 성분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피부 진피층으로 직접 주사로 주입을 해서 피부결이 개선되고 피부 진피층의 콜라겐의 리모델링을 촉진시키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다친 피부, 노화된 피부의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시술을 하는 건가요?
이 리쥬란은 직접 피부에 주사로 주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원하시는 부위가 있을 경우에는 그 부분에 직접적으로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촘촘히 주사를 하게 되죠.
네. 오, 그럼 아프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리쥬란은 직접 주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건 있어요.
네. 네.
좀 아프기도 하고 <laughs> 아무래도 통증이 제일 큰 문제가 되기는 하지만 충분히 마취 연고를 도포하고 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많이 아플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러면 효과가 up, up, up 되는 피부 타입과 비추인 피부 타입을 좀 나눠주세요.
네. <laughs> 먼저 추천하지 않는 타입부터 말씀드리면 피부가 너무 건강하신 분들, 도자기 같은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네. 예. 예. <laughs> 아. 네.
시술을 받자마자 뭔가 드라마틱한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어쨌든 주사가 피부 안으로 진피 쪽으로 주사를 해서 콜라겐 리모델링이나 다른 효과를 발휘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려요.
네.
반복 시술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효과를 단기간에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술에 따라서 멍이라든지 붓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시술 직후에 다른 중요한 일이 있으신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을 앞당겨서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꼭 맞으셔야 된다, 이런 분들은 피부가 많이 건조하신 분들, 노화되신 분들, 잔주름이 자글자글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특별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네요. 또 제가 팔랑이다 보니까 또 선택을 해야 되니까 다음엔 샤넬주사.
<laughs> 네. 아까 말씀드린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단일 성분으로 구성된 제품인데요. 이 샤넬 주사의 경우에는 53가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예.
히알루론산, 미네랄, 핵산, 비타민, 글루타치온 등 다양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보습, 피부결, 광채 등 피부를 좀 맑게 보이고 촉촉하게 보이는데 좋습니다.
그러면 샤넬 주사도 시술 방법이
네. 네, 샤넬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피부 진피층으로 흡수를 시킵니다. 레이저를 통해서 피부 진피층까지 주입을 시키기도 하고요. MTS나 다른 시술을 통해서 주입을 하기도 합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서 좋네요.
그렇죠?
그 통증도 덜 할 수 있고.
그렇죠. 직접 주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부에 도포 후 주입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통증은 훨씬 덜하죠.
예, 예. 네. 그러면 이것도 비추인 아니면 강추인 피부 타입 좀 나눠주세요.
네. 네, 샤넬 주사의 경우에도 비추하는 타입은 비슷합니다. 피부가 너무 좋으신 분들, 그리고 <laughs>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른 시술이나 다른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부럽다. 예. <laughs> 아, 예. 아,
그리고 강추인 분들은 피부결이 좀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피부가 좀 건조하신 분들, 그리고 샤넬 주사의 경우에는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하는데요.
결. 네. 네.
화장을 하고도 화장이 잘 안 먹으시는 분들, 그리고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들, 그리고 피부가 칙칙하신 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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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발 질문.
네.
저는 연어 주사를 맞아야 될까요? 샤넬 주사를 맞아야 될까요?
<laughs> 눈 밑에 잔주름이라든지 입가에 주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는 리쥬란이 좀 더 효과가 있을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예, 예. 아, 아픈 만큼, 예, 이뻐지는 거니까요.
<laughs> 그럼요.
예.
네, 오늘은 이제 스킨부스터 제품 중에 대표적인 두 가지 제품인 리쥬란과 샤넬 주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상 타미성형외과 피부레이저센터 원장 김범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려요.
<laughs> 부탁드려요.